이천이십이 년 유덕동 주민총회 성황리에 마쳐. 이천이십이 년 유덕동 주민총회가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은 분들로부터 칭찬과 찬사를 받은 우리 유덕동 주민총회, 총회 준비부터 종료까지의 과정을 함께 시청하겠습니다. 주민총회 추진을 위한 수시회의 개최, 학교장 초청 간담회를 실시하고 협치마을 네트워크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유덕동 학교총회 개최. 주민총회의 의제 발굴을 다각화하고 미래 세대에게 민주주의 학습의 장을 제공하며 지역 공공의제에 대해 다양한 세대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주 극락초등학교, 유덕초등학교, 유덕중학교 학생회의 참석. 학생들에게 학교 주민총회의 개최 이유를 안내하고 주민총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주민자치위원회의 역할을 소개하며 이해를 도왔습니다. 학교별 의제 도출 후 학교 총회를 개최하여 공평성 있는 마을 의제 제안 발표 및 투표 실시를 통해 학생들의 의견이 모아진 최종 학생 의제를 선정했습니다. 회의 예절을 지키며 원활한 회의를 이어나가는 우리 유덕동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온 오프라인 사전투표 실시. 투표자들의 편의를 위하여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투표 플랫폼, 네이버폼, 마을 이척척을 통한 온라인 투표를 실시하였고, 누락되는 표를 최소화하기 위해 투표 사실을 알리기 위해 관내 아파트 단지 등 주요 주거지에 투표 포스터를 설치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값진 한 표 한 표가 누락되지 않게 노력하는 마음이 여러분께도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찾아가는 사전투표 실시. 투표율을 높이고자 관내를 순회하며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찾아가는 사전투표 실시. 움직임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당 방문 투표 또한 실시했습니다.
주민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다양한 연령과 직업대의 주민 인터뷰를 실시했습니다. 우리 주민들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유덕중학교 운영위원장 김희정입니다. 저는 이번 마을 주민총회 의제 안건 중에 주민들 간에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 유덕마을 학교 운영에 적극 찬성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유덕동은 좋은 주거시설이 많은데 좋은 주거시설에 비해 상대적으로 청소년들을 위한 시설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우선 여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상무지구나 봉천동이나 뉴스퀘어 같은 데로 좀 이동을 해서 놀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 또 그거에 따른 안정성에 대한 문제도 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이천동에 생겼으면 하는 문화시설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예를 들어 풋살장이나 운동시설이 갖춰져 있는 체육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천동 체육시설이 많이 낡고 해져서 실내 체육시설을 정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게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마을 발전에 관심을 기울이는 유덕동 주민들의 모습, 마을 총회가 성공한 비결 중 하나겠죠? 부대 행사 및 사전 공연을 통해 진정한 마을의 축제의 장 마련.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회원들의 자발적 참여로 한층 더 풍요로운 축제가 되었고 유덕중학교 학생들의 끼를 발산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생생한 축제 현장을 같이 느껴보실래요? 유덕동 주민들의 열정과 끼가 느껴지는 한때였습니다. 마을 의제 제안 설명 및 현장 투표 실시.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한 마을 의제가 제안되었습니다. 유덕동을 구석구석 살펴볼 수 있도록 마을 지도를 만들어주세요. 유덕동을 대표하고 상징하는 마스코트를 만들어주세요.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며 소양을 쌓을 수 있는 유덕동 마을 학교를 운영해주세요. 유덕동 청소년을 위한 문화체육시설을 재정비하고 확보해주세요. 유덕동을 사랑하는 우리 주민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안건들이었는데요. 과연 우리 주민들이 가장 바라는 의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유덕동 주민 여러분들이 열렬히 참여해 주셨습니다. 온 오프라인 투표에 총 오천사백칠십팔 명이 참여해 유덕동 주민의 약 오십 점 칠 퍼센트, 무려 반 이상이 마을 의제 투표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여러분의 값진 한 표 한 표가 유덕동을 더욱더 살기 좋은 동네로 가꾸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일 위가 무엇일지 확인해 보실까요? 학생 총회를 통해 제안된 청소년 문화체육시설 확충이 일 순위로 결정되었습니다. 청소년 문화복지도 놓치지 않는 유덕동의 모습이었습니다. 발의된 의제들이 너무 좋아서 일 위를 고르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여러분의 모든 말씀들을 쉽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하나 귀담아 듣겠습니다. 마을 총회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유덕동 주민 여러분의 관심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진정한 주민자치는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입니다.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반영된 마을 의제 실현을 위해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유덕동 주민자치위원회가 되겠습니다.